어서오세요, 신부님. 딱히 제 취향은 아닙니다. 반응하고 계시죠? Under the sea. 제가 지금 노브라로 입은 거거든요. 이 옷은 엄청 고급지다. 저는 이게 one pick이에요. 이야, 진짜 숨이 안 쉬어져요. 문제가 생겼어요. 행복하세요. 안녕하세요, 여러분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
사실 이거 제가 4월달부터 준비를 했던 거거든요. 그래서 5월에 짠 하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
죄송합니다. 무튼 그래서 오늘은 또 돌아온 원피스 털어봄 시리즈예요. 조금 특별한 주제의 원피스입니다. 사실 저와는 크게 관련이 없는 주제긴 한데요. 베플로 알려주신 쇼핑몰이었는데 그럼 직접 가져와 볼까요? 오늘 화장 힘 좀 줬는데 특히 속눈썹이 이렇게 요정같이 힘을 준 것 같은데
따라라랑.
어서오세요, 신부님. 그냥 딱 보시자마자 보이시죠? 순백입니다.
셀프 웨딩, 스몰 웨딩 아니면 웨딩 촬영 이런 용으로
파는 드레스가 좀 많이 팔더라고요. 가격대가 막 싸진 않았는데 이번에 준비한 쇼핑몰은 봉주라는 쇼핑몰이고요. 좀 일반적인 느낌이라기보다 좀 해외 배송 제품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배송 기간은 좀 넉넉 잡아 2주 정도를 잡으셔야 될 것 같고 저도 2주 조금 넘어서 제품들을 다 받아봤습니다. 조금 특이했어요. 뭔가 한국에서 파는 느낌도 아니었고 모델분들도 다 좀 중국분들? 맞나? 좀 다른 나라의 느낌이었어. 총 5벌만 가지고 왔습니다. 뭐 이렇게 사두면 또 나중에 친구 결혼할 때 bridal 샤워용으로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합니다. 자, 그러면 6월의 신부로 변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Go go! 첫 번째 드레스예요. 오늘 보여드릴 제품 중에 제일 베이직한 느낌의 원피스거든요. 근데 이게 판매가 종료됐네요. 이거는 레트로 스퀘어넥 퍼프 페미닌 트임 롱 원피스.
결혼식 하객룩, 연희룩, 촬영룩 이렇게 적혀있어요. 이 옷 이름에도. 그리고 왜 같은 흰색이라도 뭔가 크림색, 아이보리 뭐 이런 류가 있잖아요.
근데 이 제품은 좀 거의 화이트에 가까워요. 베이직하긴 한데
또 은근 디테일들이 있어요. 재미없는 스퀘어 넥이 아니라 이렇게 봉긋한 이런 마감도 있고,
그래도 4만원, 5만원대 치고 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그리고 기장도 롱한 기장이라서 다리 같은 거 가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고요. 너무 maxi한 롱 아니고 보기에 예쁜 롱이에요. 종아리쯤에서 끝나는. 나쁘지 않네요. 뭔가 이 원피스는 딱 입자마자 반머리가 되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
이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니긴 하지만 여기 소매가 퍼프라 가지고 팔 군살 같은 거 커버되는 느낌도 살짝 있는 것 같고,
S 사이즈를 샀거든요. 거의 딱 맞아요.
이게 신축성 있고 이런 재질이 아니라서
가슴은 조금 저 같은 경우엔 여유가 있네요. <laughs>
B컵 이상이신 분들은 가슴 부분도 살짝 이 노출이 생기거나 살짝 끼인다는 느낌이 받으실 수 있을 정도로
여기가 딱 잡혀 있어요. 여기 라인이 딱 잡혀 있는 대신에 이 전체적인 핏이 되게 예뻐지는 것 같아요. 아, 살짝 심심해. 딱히 제 취향은 아닙니다. 그럼 이제 다음 드레스로 넘어가 보도록 하죠. 어머, 공주 같아요. 이렇게 반응하고 계시죠?
짠! <laughs> 요 드레스는 조금 특이하죠? 살짝 그 조개 이렇게 엎어놓은 것 같은 under the sea 이런 느낌. 이게 근데 여러분 제가 지금 노브라로 입은 거거든요. 이 옷은 제가 안에 뽕브라 스킨톤을 입고 있었는데 그걸 입은 채로 자크가 안 잠겨요. 이게 여기가 엄청 타이트하고요. 대신에 이게 노브라로 입을 수 있는 게 보시다시피 그 under the sea 느낌으로 돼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안에도 살짝 두껍게 면이 덧대져 있어서 꼭지스가 표시가 안 나요. 제가 느끼기에 흉통이 있는데 B컵 이상이다 하시는 분들은 못 입을 사이즈입니다.
일단 신축성이 하나도 없어요, 이 제품도.
이 제품은 프렌치 뷔스티에 끈나시 화이트 롱 원피스 드레스, 가격이 좀 비쌌네요. 51,500원입니다. 여기 보시면 이 살색 부분 있잖아요. 요거 제 맨살이 아니고 이 옷 자체에 이게 살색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살짝 이 멀리서 보면 여기에 무슨 트여 있는, 여기가 진짜 살처럼 은근히 섹시한
살짝 실크 소재라서 되게 반들반들한 느낌은 있어요.
이런 느낌? 이 전체적으로 좀 A라인이라 해야 되나?
이거는 근데 조금 특이한 느낌이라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실 것 같진 않은데
그래도 매력 있지 않습니까? 이 under the sea. 바닷가에서 이거 입고 웨딩 촬영하시면 되게 이쁠 것 같기도 하다. 좀 slender 분들한테 어울리는 느낌의 그런 드레스네요.
저는 개인적으로 그때 참견에서 샀던 원피스들보다는 가격대가 비슷비슷하거든요? 그래도 얘는 좀 마감 처리라던가 전체적인 게 되게 깔끔해요.
엄청 고급지다 이런 건 당연히 아니고 그 정도 가격대에 비해서 퀄이 나쁘지 않다 정도예요. 자, 그러면 세 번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옷입니다. 개인적으로 세 번째 드레스가 오늘 보여드리는 드레스 중에 제 one pick입니다.
되게 짱짱해요. 도톰하고 마감도 되게 깔끔하고.
비쌀만 하다 싶긴 해요. 제일 심플한데 일단 이거는 심플 베이직 우아한 워드넥 뷔스티에 끈나시 슬림핏 롱 원피스 드레스. 컬러는 세 가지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어쨌든 6월의 신부니까요. 저는 이 옷에서 나오는 그 살짝 우아스러운 느낌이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게 전체적으로 정말 그냥 심플 그 자체거든요. 트임이 꽤 많이 트였네? 생각보다 많이 트였어.
아무튼?
제가 이 꽃도 샀어요.
근데 개인적으로 저처럼 이 뼈대가 조금 크신 분들이 입었을 때는,
전체적으로 직사각형이 된 느낌?
근데 우리 왜 사진 찍으면 여기 포토샵 다 할 거잖아.
섹시폭시 걸처럼 이렇게 포토샵 할 거니까 뭐 그런 거 감안해서 원피스 전체적인 분위기 자체로는 되게 고급지고 우아한 것 같아요. 옆에 트임도 있으니까 이렇게 까르르르! 죄송합니다. 이것도 근데 완전 핏되는 느낌의 사이즈긴 한데 요거는 그래도 조금 신축성이 있어요. 보이시죠? 근데 여기가 좀 많이 트여가지고 속옷이 살짝 보이긴 하네요. 아, 근데 살짝 현타 온다. <laughs> 뭔가 기분이 좀 이상해요. 제가 브라이덜 샤워를 근데 한번 해봤거든요. 아, 그것도 일이래. 쉽지 않더라.
체력이 잘 안 따라줘서 사진이고 나발이고 빨리 찍자, 빨리 얼른 얼른 끝내자 이런 느낌이 살짝 되긴 하는데,
아, 그래도 시간 지나고 나면 우리들끼리의 추억 되는 것 같아가지고 뭐 그렇습니다. 여러분은 어떤 드레스가 one pick이세요? 저는 이게 one pick이에요. 나머지 두 개는 여러분 조금 놀라실 수도 있어요. 다음 드레스를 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좀 놀라셨어요? 인간 휘핑크림이 된 것 같은 기분이네요. 프렌치 우아한 오프숄더 슬림핏 미니 원피스 드레스. 제일 비쌌네요. 비쌀만 하긴 해요. 이 진짜 드레스 같은 재질이거든요. 이게 S 사이즈를 사긴 했는데요. X small 입으시는 분들만 입으세요. 제가 지금 숨이 안 쉬어지거든요. <laughs> 심지어 지금 이것도 노브라로 입었어요. 제 흉통으로는 감당할 수 없는 사이즈인데요. 그냥 이거는 숨 쉴 틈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되고 키도 한 160 선이신 분들에게만 추천을 드립니다. 제가 입으니까 너무 짧고 너무 작아요. 와, 씨. 모델분이 엄청 마르시긴 했네. 이렇게 입으시긴 했거든요. 이게 근데 일단 너무 짧아가지고 굉장히 헐벗은 것 같으니까 한쪽이라도 올릴게요. 이렇게 이게 왔다 갔다 하긴 해요. 이렇게 하면 날아갈 것 같네요. 예! 거의 모델 컷 보니까 이렇게 입으셨어요. 근데 너무 벗은 것 같지 않아요? 일단 길이도 보시면 이렇습니다. 정말 아슬아슬한 길이에요.
제 키가 164니까 그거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고,
진짜 숨이 안 쉬어져요. 너무 힘들어. 사진 찍다가 진짜 너무 힘들어서 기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 이런 느낌.
근데 저처럼 어깨가 좀 넓으신 분들은 이렇게 완전 오프숄더 입으면 여기가 되게 광활해지거든요?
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한쪽 정도는 올리는 게 오히려 조금 매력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. 이 정도. 나 사이즈 잘못 산 것 같아. 어쨌든 이게 전체적으로 핏이 확 되니까 이 라인이나 이런 걸 살려주기에는 좋은데 라인 살려주려다가 숨을 못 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건 색깔이 딱 보이시겠지만 좀 슈크림, 슈붕 알죠? 슈붕. 슈크림 붕어빵 속의 그 색깔. 노리끼리한 흰색이에요. 그래서 요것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특별한 날 특별하게 입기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특별한 날 숨을 못 쉬고 싶진 않아. 거의 코르셋 느낌인데요? 이 흉통을 이렇게까지 줄여준다고? 저는 M을 샀어야 하는 것 같습니다. 숨 좀 쉬겠습니다. 다음 원피스 넘어가도록 하죠. 나쁘진 않아요. 예뻐요. 예쁘긴 하네요. 여러분 봐봐요. 이게 나아요? 이게 나아요? 저는 개인적으로 한쪽 올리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마지막 원피스입니다. 여러분 근데 조금 문제가 생겼어요. 이거 성인용 사이즈가 맞나 조금 의문이 드는 제품이에요. 부드러운 고급스러운 뷔스티에 끈나시 민소매 미니 원피스 드레스 48,680원. S 사이즈를 샀는데 길이가요. 길이가 여기 보이세요? 그냥 이렇게 들면 다 보여요. 좀 말이 안 되는 길이라 해야 하나?
이 흉통 부분이 되게 작게 나와가지고 이것도 좀 가슴 사이즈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사이즈 고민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, 저 이거 자크도 다 못 잠궜어요. 이게 누가 도와주면 끝까지 잠글 수 있을 것 같긴 한데.
힘들어. 아무튼 그건 둘째치고 길이가 이게 말이 됩니까? 좀 심하지 않습니까? 그냥 확 하면 이 좀 심하지 않습니까?
아, 그리고 이 끈이 같이 왔거든요. 옆에도 이 끈을 묶는 게 있어요. 코르셋처럼 옆에 해가지고 여기를 살짝 더 잡아줘라 뭐 이런 것 같은데,
모르겠어. 못하겠어. 끈이 있다. 여러분은 참고하셔라 싶어가지고 이렇게 해놨고요. 일단 저한테는 제 사이즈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나시 끈이 여기로 좀만 더 가던가 뭐 그래야 되지 않았을까. 살짝 조카 옷을 뺏어 입은 기분이 들거든요.
저 개인적으로는 한 150대의 키를 가지신 slender 체형의 분들이 S 사이즈가 딱 맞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이게 근데 사이즈를 한 단계 up한다 해도 기장이 1cm 길어지는 것밖에 안 돼요. 기장이 좀 심합니다. 근데 일단 밖에서 이걸 입고 돌아다니는 거 자체가 힘들 것 같아요. 오, 이게 하의의 역할을 아무것도 못해. 집에 이런 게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. 티아라. 오늘 공주놀이의 마지막 옷이니까요.
따라라라라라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은은한 또라이 뷰티, 패션, 일상, 개그 유튜버 요쿠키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그리고 저는 브라이덜 샤워 어쨌든 그래도 찍어봤잖아요. 개인적으로 느낀 거는 억지로라도 웃으면서 많이 찍으세요.
정말 팁 같지 않은 팁이죠? 예전에 그 양미라 씨가 하셨던 그 왜 이렇게 억지로라도 웃으면서 찍어라, 그러면 잘 나온다라고 하셨는데
진짜로 좀 억지로라도 웃으면서 찍잖아요. 그러면은 그게 웃겨서라도 같이 막 웃다가.
되게 추억에 남길 만한 사진이 나오더라고요. 예, 물론 막 예쁘게 나오는 건 둘째치고 다 같이 막 그렇게 웃으면서 찍으니까 되게 그냥 예뻐 보이는 거? 아무튼 이 드레스는 다 입어봤는데 이거 너무해. 아무리 봐도 이건 너무해. 그냥 걷는데도 이게 속바지가 보이는데. 자, 그러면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뭐 셀프 웨딩 같은 거 하시는 분들께 나쁘지 않은 쇼핑몰인 것 같아요. 대신 사이즈 같은 거는 제대로 확인하시고, 이게 해외 배송이라서 배송기간도 길다 보니까 사이즈는 꼭 잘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. 제가 지금 구매한 거 말고도 되게 많았어요. 그래서 그냥 한번 쓱 구경해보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셀프 웨딩 옷을 입어봤으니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결혼하시는 분들 결혼 축하드려요. 행복하세요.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또 뿅 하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언제나 예쁜 하루 보내십시오.